자, 우리 라임이 눈 감고 퍼즐 맞추기, 네모 퍼즐 맞추기 준비 시작! 뿅 갑니다. 눈 감고 있어요.
전 아니고.
완전히 눈 감고 있어요.
전 아니고.
저 아래로 하나도 안 보여요.
전 아니고.
아니고
발 가까이 있잖아요. 발 가까이. 어, 그거.
어, 다, 다 모아서 모아서 툭. 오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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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오, 거기다, 거기다, 거기다. 어, 좋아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.
전 느낌이라도 다 알아요.
느낌에도 알아요. 알고 있어요, 지금. 안 보이고 있습니다.
저 진짜 안 보여요.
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. 오, 이제 어느덧 거의 다 하나, 하나만 더 써요. 성공! 예!
저 보고 할 수도 있어요.
보고 할 수도 있어요? 그럼 보고 해봐요. 자, 준비. 이번에 보고 하는 겁니다. 시작! 갑니다. 보고는 더 잘하겠죠. 당연히. 당연히 더 잘하겠죠.
저 자석을 아는 것도 할 수 있거든요.
맞아요. 자, 보여주세요. 예, 이십 초 만에 끝났습니다.
이거 진짜 맞아요. 이거 진짜 맞아요.
네, 끝. 안녕. 안녕. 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안 하셔도 꾹 눌러주세요.
네, 바이바이.
바이바이.